자, 9월 28일, 지금부터 이틀 전에 미국 국무부가 이런 이야기를 했습니다. 한국과 일본은 과거에 집중하는 것을 멈추고 미래로 향한 노력을 시작해야 된다 라고 미국 국무부가 이런 얘기를 했습니다. 이것은 트럼프 대통령의 뜻이기도 하고 미국 행정부 전체의 뜻이기도 하고 미국과 한국의 한미 동맹을 위해서도 미래를 향한 노력이 중요하지 지나간 과거에 집착하는 것은 이제 그만해라 라고 미국에서 요구를 한 겁니다. 지금 일본과 한국 간의 지소미아 이 파기 때문에 한일 군사정보협정 이것을 종료 결정을 앞두고 미국에서 지금 원만하게 해결하기를, 다시 지소미아를 연장하기를, 한일 군사정보협정을 계속해서 유지하기를 미국에서 엄청난 노력으로 한국에게도 얘기하고 일본에게도 얘기하고 있는 중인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어쨌든 미국의 입장에서는 그리고 일본의 입장에서도 미래를 향한 국가 간의 노력이 중요하다라고 하는 것을 지금 아젠다로 던졌습니다. 자, 이렇게 어제 그제 이런 식으로 미국이 입장을 밝혔음에도 불구하고 한국의 문재인은 여전히 귀담아 듣지 않고 지 갈 길만 가겠다. 뭐 미국이 암만 뭐라고 하더라도 일본이 뭐라고 하더라도 문재인 내가 생각하는 대로 갈 거야. 니들 말은 안 들을 거야. 라는 똥꼬집을 부리고 있습니다. 그 대표적인 것들을 하나씩 봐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제가 그때 지난주 언젠가요? 현충원에 저희 아버님이 계셔서 그 현충원 근처로 지나가는 길이었습니다. 그 현충원 들어가는 입구 바로 앞에 이러한 여기 이제 보시면은 현충원로라고 이렇게 보이시죠? 예, 현충원로가 이렇게 있고 왼쪽으로 가면 공주, 그리고 오른쪽은 국립대전현충원 이렇게 돼 있습니다. 현충원로. 자, 그래서 거기 플랜카드가 길가에 붙여서 제가 봤습니다. 봤더니 플랜카드에 뭐가 붙어 있냐면은 어찌 현충원에 친일파가 있단 말인가. 29명 친일파 파묘해서 민족정기 드높이자 민족오산학교 동문회가 붙인 플랜카드입니다.
그때 제가 2, 3일 전에 여길 지나갔는데 여전히 이런 식으로 이 좌파들이 반일 감정을 불질르고 다니고 있어요. 현충원에 29명의 친일파 묘를 파헤치자 이런 얘기인데, 지금 현충원에 그 친일파 묘지가 29개 있다 그러는데 혹시 저 중에 김대중이도 들어있는지 모르겠습니다. 자, 김대중은 예전에 일제시대 때 이런 짓거리를 했습니다. 그 왼쪽에 여기 동그랗게 있는 이 사람이 얘가 지금 김대중입니다. 일본 군복을 입고 내선일체, 즉 일본 사람과 조선 사람은 한 몸이다. 내선일체 선전 연극 공연을 하던 김대중의 얼굴이 여기에 있습니다. 김대중의 다리인 것 같죠. 그러니까 일본의 혼도시, 그 가랭이가 툭 터진 그런 옷을 입고 자리를 앉아서 그런지 김대중의 허벅지가 굉장히 예의 없게 드러나 있습니다. 자, 이런 식으로 김대중은 일제시대 때 아주 앞장서서 일본에 충성을 하던 거죠. 그리고 거기다가 그것뿐만 아니라 김대중은 이렇게 일본 천황의 고개를 숙이는 사진 여러분들 수없이 많이 보셨을 겁니다. 이렇게 천황의 90도 목으로 이렇게 꺾을 수가 있는가, 정말 대단한 충성을 보여주고 있죠. 이런 것을 보면은 김대중은 확실한 천황 숭배자, 그리고 친일파 맞습니다. 김대중이 일본에 갔을 때 앞으로 일본 천황이라고 부르겠다라고 선언을 했던 적도 있어요. 확실히 김대중은 친일파가 맞습니다. 자, 그렇다면은 지금 현충원에 친일파 묘가 있단 무슨 말인가? 29명 친일파 묘 파헤치자, 민족정기 드높이자 <laughs> 그러는데, 자, 김대중이 국립서울현충원에 있는 묘부터 <laughs> 이거부터 파헤쳐라. 김대중 거부터 파가지고 저 전라도 신안으로 가지고 가. 뼈다구. 니들 거부터 그렇게 해봐. 니들 거부터 해봐. 니들 거부터. 나쁜 놈들아. 맨날 과거 얘기밖에 하지 않아요.
자, 그런데 이제 옆에 지나가던 어떤 아줌마가 이 플랜카드를 보면서 어머, 현충원에 친일파 묘지가 있었어? 이러고 놀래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그렇게 얘기를 했어요. 어머니, 그 민족 또는 친일파 이런 말을 많이 쓰는 사람들이 빨갱이가 많이 있습니다. 이 플랜카드를 붙인 사람이 빨갱이는 아닐 수도 <laughs> 있어도 친일파란 말을 많이 쓰고 민족정기 이런 말 많이 쓰는 사람들 중에 빨갱이가 많이 있습니다. 그러니까 어머니 저거를 순진하게 친일파라고 보시면 안 되고요. 어떤 빨갱이들이 수작질을 하는 건지도 모릅니다. <laughs> 라고 제가 아주 과감하게 얘기를 했습니다. 그랬더니 아, 그래요? 하시더라고요. 자, 이곳은 어디 서울에 있는 무슨 운동장 같은데요. 서울의 운동장인지 지방의 운동장인지 모르는데 운동장에 이따위로 또 플랜카드를 붙였어요. 그 독일의 나치하고 일본 아베 총리를 이렇게 나치랑 비슷하게 이렇게 연상하게끔, 그래서 일본의 이미지를 굉장히 깎아내리는 이런 플랜카드를 지금 걸어놨어요. 아, 참이 못된 사람들인데요. 그리고 그 사진에서 더 못됐게 하기 위해서 히틀러 코수염 길러진 것처럼 아베 코수염 길러놓고 이런 못된 짓들을 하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그래서 일본의 욱일기가 마치 나치의 문양인 것처럼 또 선동을 하고 있는데요. 거기다가 또 어떤 것은 이런 식으로 그 아베하고 그 히틀러의 그 모습을 반반 섞어서 이런 식으로 붙여놨어요. 왼쪽은 히틀러의 얼굴, 오른쪽은 아베의 얼굴. 그래서 욱일기가 있고 나치기가 있는 식으로 이런 식으로 일본을 폄하하고 반일 감정을 선동하는 미친놈들이 또 날뛰고 있습니다.